아니 여기서 왜? 네. 갑자기 뭐 촬영을 네?
바로 바로 촬영하는 거니까 너의 실시간 반응을 체크하는 거니까.
아, 아니 뭐 그냥 아무 말이나 하면 돼요? 저 이런 거 처음이어가지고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
안녕하세요, 띵선 씨.
네. 뭐 이렇게 상품도 준비해 주셨네. 마스크 벗을까요?
네, 벗으셔도 돼요.
오늘부터 당신은 띵탐정입니다. 띵탐정?
오늘부로 명선 씨는 단국대를 대표하는 띵탐정이 되었습니다.
네? 제가요? 그럼 제가 그걸 왜 해요? 아, 질문들이 상당히 많이 달렸네요. 교직원 월급 얼마일까? 모르겠는데 등록금은 400만 원이다. 네, 이 정도. 정문부터 대운동장까지 얼마나 걸릴까? 아, 이건 제가 학군단 후보생이거든요. 뛰어 올라가면 저는 한 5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. 어떻게 놀아야 폭포공원에서 재밌게 놀았다고 소문이 날까? 아, 폭포공원에서요? 폭포공원에서 즐기기 좋은 게 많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거 한번 이것도 해봤어요. 폭포공원에서 하도 폭포를 안 틀어주길래 폭포는 언제 틀어주나요? 학교에 전화를 해봤거든요. <laughs> 좀 폭포비가 많이 든대요, 전기세가. <laughs> 제가 한번 해봤는데 그걸 안 해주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제 폭포도 틀어주고 할 때 가서 놀면 재밌다. 이것도 연애 스팟이잖아요, 여기가.
CC 해보셨나요?
선 넘지 마시고요. 총장님도 1일 3강을 하실까? 익명 18. 일단 총장님께 직접 여쭤보긴 힘들 것 같고요. <laughs> 일단 저 같은 경우는 1일 12강.
자, 이제 다음 주에 우리가 해결할 문제를 띵선님이 직접 골라주시면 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어떤 걸 뽑아볼까요? 이쪽에 느낌이 좀 많이 오는 것 같은데 재밌을 것 같아요. 아, <laughs> 정문부터 대운동장까지는 얼마나 걸릴까? 제가 아까 뭐라고 했죠? 제가?
아까 네, 뛰어서 5분, 걸어서 10분.
뛰어서 5분, 걸어서 10분이라 했나요?
자신 있으세요?
저요? 아, 또 1, 2호 ROTC 명예를 걸고 제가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질주 본능이 깨어납니다, 지금. 아!